안녕하세요. 이글스독서클럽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11. 역경에서 배울 수 있는 것들. 나폴레온 힐이 말합니다. 실패도 인간에게 도움이 됩니까?
물론이지. 실제로 7가지 원칙 중 세 번째에 해당하는 것이 역경에서 배우기 일세. 그러나 모든 역경이 그에 상응하는 이로움의 씨앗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아는 인간은 거의 없지. 게다가 일시적인 좌절과 실패의 차이점을 아는 인간은 더욱 드물어. 만일 인간이 모든 좌절과 실패가 아직 눈앞에 드러나지 않는 기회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면 계속해서 싸워나가 결국 승리하게 되겠지.
힐은 말합니다. 실패가 당신의 협력자인 줄 알았는데 인간에게 도움이 된다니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역경과 좌절 그리고 실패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이 그뿐입니까?
아니, 자네에게 말해주긴 정말 싫지만 실패는 변형된 축복이야. 실패가 최면 리듬의 지배를 깨뜨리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자유를 주기 때문이지. 자연은 최면 리듬을 통해서 인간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자유를 빼앗아 가지 않아. 인간이 최면 리듬의 법칙을 오용함으로써 스스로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지.
나폴레온 힐은 말합니다. 그런데 미리 계획을 세워서 의도적으로 실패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이 실패하는 이유는 인간의 힘으로는 통제할 수 없는 환경 때문입니다. 악마는 말합니다.
실패는 인간이 만들어낸 환경일세. 인간이 실패를 영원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한 실패는 결코 현실이 되지 않아. 달리 표현하면 실패란 인간의 마음 상태라고 할 수 있지. 그러나 모든 인간의 마음의 최면 리듬의 법칙을 이용해서 지배적인 생각들을 고착시키다 누군가가 어떤 상황을 영원한 실패로 받아들인다면 이러한 생각은 최면 리듬의 지배를 받아 영원히 그의 마음속에 남는다는 말일세.
그렇다면 실패가 인간의 마음을 장악하는 최면 리듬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실패는 마음속의 두려움을 떨쳐내고 다른 방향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선사하네. 실패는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수립한 계획이나 방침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지. 실패는 누군가가 지속해온 습관을 끝내게 만드는 막다른 길이네. 따라서 이 길에 이르면 지금까지 온 길을 버리고 다른 쪽을 선택하게 되므로 결국 새로운 리듬을 만들게 되지. 그리고 실패는 인간에게 자신의 의지력이 얼마나 되는지 시험하는 기회를 제공한다네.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결코 깨닫지 못할 수많은 진실을 깨우쳐주지. 또한 실패는 최면 리듬의 지배를 벗어나 제자리로 돌아오지 않았다면 절대 알지 못할 자기 절제의 힘을 알려준다네.
그러면 실패의 장점은 이것 말고는 더 없습니까?
당연히 있지. 자연이 하는 일을 자세히 살펴보게. 자연은 육체를 구성하는 세포와 기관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신체 리듬을 깨뜨리기 위해 질병에 걸리게 하지.
자연은 수많은 인간이 기업 활동과 사회적 정치적 활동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을 때면 그들의 일반적인 생각의 리듬을 깨뜨리기 위해 경제 침체를 일으킨다네. 그리고 자연은 인간이 자신의 마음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할 때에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믿음을 깨뜨리기 위해 실패를 경험하게 하지.
역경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무엇입니까?
역경은 인간이 지닌 자만심과 허영심을 없애버리고 다른 사람과 협력하지 않고는 성공할 수 없다는 진리를 깨닫게 함으로써 인간의 이기심을 꺾어놓지. 역경은 인간이 자신의 정신적, 육체적, 영적 강인함을 시험하게 하고 나약함을 직면하게 해서 그것을 발판 삼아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네. 역경은 명상과 자기 성찰을 통해 명확한 결과를 얻기 위한 수단과 방법을 모색하게 하네. 역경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닌 외부 정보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네. 또한 역경은 기존의 사고방식을 고치고 새로운 습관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네. 마지막으로 역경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이점은 인간이 자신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최면 리듬의 힘을 다른 방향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지. 삶은 아무에게도 역경에 대한 면역력을 주진 않지만 모든 이에게 긍정적 사고의 힘을 주네. 긍정적 사고의 힘은 모든 역경의 상황을 제압해서 이득으로 바꾸는 아주 효과적인 힘이지.
마지막으로 악마는 말합니다.
방황하지 않는 자들은 일시적인 좌절과 실패에 맞닥뜨리더라도 모든 역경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포기보다 역경과 싸워서 언제나 승리한다네.
오늘의 독서클럽을 통해 역경과 실패의 특별한 가치를 부여해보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